우리 찬송가 342장 부르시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쳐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냉을 삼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녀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coughs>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345장입니다. 캄캄한 밤 사나운 바람 불 때 만경창파 망망한 바다에 외로운 배 한 척이 떠나가니, 아, 위태하구나, 위태하구나. 비바람이 무섭게 몰아치고 그 성난물 큰 파도 일 때에 저 뱃사공 어쩔 줄 몰라니, 아, 가련하구나, 가련하구나. 절망 중에 그 사공 떨면서도 한 줄기의 밝은 빛 보고서 배 안에도 하나님 계심 믿고 오, 기도 올린다, 기도 올린다. 아버지여 이 죄인 굽어보사 성난 풍랑 잔잔케 하시고 이 불쌍한 인생을 살리소서. 오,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 모진 바람 도만 큰 물결이 제 아무리 성내어 덮쳐도 권능의 손 그 노를 저으시니 오 잔잔한 바다, 잔잔한 바다. 역대상 14장 되겠습니다. 역대상 14장 우리 같이 보기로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들의 이름은 삼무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뭔가 죄송합니다. 1절부터 해야 되는데.
14장. 두로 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신들과 백향목과 석수와 목수를 보내 그의 궁전을 건축하게 하였더라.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줄을 깨달았으니 이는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의 나라가 높이 들림을 받았음을 앎이었더라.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또 아내들을 맞아 다윗이 다시 아들들과 딸들을 낳았으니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들의 이름은 삼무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입할과 엘리수아와 엘벨렛과 노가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브엘야다와 엘리벨렛이었더라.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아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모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대항하러 나갔으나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로 쳐들어온지라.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올라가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이에 무리가 바알 브라심으로 올라갔더니 다윗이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하나님이 물을 쪼갬같이 내 손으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 브라심이라 부르니라. 블레셋 사람이 그들의 우상을 그곳에 버렸으므로 다윗이 명령하여 불에 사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골짜기를 침범한지라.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온대 하나님이 이르시되 마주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나가서 싸우라. 너보다 하나님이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쳐서 기브온에서부터 게셀까지 이르렀더니 다윗의 명성이 온 세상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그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 15장.
네.
15장, 14장은 그 예루살렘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된 북쪽 헤브론에서 유다 지파에게만 그 왕으로 선택을 받았던 다윗이 7년 6개월 지난 뒤에 이제 명실공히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바야흐로 예루살렘 시대가 이제 펼쳐지게 됩니다. 그 예루살렘 시대, 통일 이스라엘 시대가 시작되면서 일어났던 일들을 14장에 다루고 있습니다. 그 3절에 보면은 아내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와요. 다윗이 그 성군입니다. 참 잘했던 왕이고 하나님 앞에도 인정받았던 왕인데, 다윗이 그 한 가지 그 큰 잘못을 했다면은 아내를 많이 둔 거. 또 아내가 많으니까 필연적으로 자식이 많게 되죠. 이복 형제들이 많게 되어서 결국 그 이복 형제들의 암투와 갈등으로 어려운 일들을 겪어요. 그것을 간접적으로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20장에 걸쳐서 다윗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지만 사무엘서를 우리가 통해서 보더라도 20장 가지고는 다윗을 다 담기는 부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결혼을 한 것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는 것은 그런 차원이 있는 거예요. 다윗의 약점, 다윗의 실수도 있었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8절에서부터는 블레셋과의 전투, 두 번의 전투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다윗이 그 왕이 된, 그 통일왕국의 왕이 된 뒤에 첫 번째 사업이 뭐냐? 블레셋과의 전투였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법궤를 옮기고 뭐 또 성전을 건축하려고 했던 거 이런 거 있지만 이 그 전투를 첫 번째 벌인 나라가 블레셋입니다. 우리가 사무엘서 요즘에 강해를 했는데 강해를 통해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다윗의 왕이 된 뒤에 전투는 그동안 이스라엘이 겪었던 전투와는 양상이 좀 달라요. 어떤 차이가 있느냐? 다윗 이전의 전쟁사는 수세적인 전쟁이었어요. 공격해 오면 대꾸 차원에서, 방어 차원에서 전쟁을 벌였다면은 이제 다윗 왕 때부터는 오히려 싸움을 걸어서 전쟁을 일으키는, 그래서 이스라엘의 지경을 넓혀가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아무 이유 없는 선량한 백성을 공격한 것이 아니라 이 블레셋은 숙적입니다. 숙적. 우리나라와 일본의 관계. 사실 관계라고 말하긴 좀 그렇죠. 우리나라와 이 청나라, 중국과의 관계, 중공과의 관계. 일방적이었죠. 우리가 침략을 당하고 괴롭힘을 당하고 침입을 당하고 그랬잖아요. 바로 블레셋이 그랬습니다. 법궤를 빼앗긴 적도 있죠. 우리가 골리앗에 대한 이야기를 잘 알잖아요. 이 골리앗이 블레셋 국가입니다. 정말 너무나도 심하게 괴롭혔던 나라가 블레셋이에요. 다윗 왕국이 명실공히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국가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리고 이 블레셋은 그렇게 괴롭힌 것으로 볼 때에도 우리가 느끼듯이 당시의 강대국입니다. 그 강대국을 이 다윗의 군대가 두 번이나 싸워서 완전히 박멸을 시켜요. 그래서 이 블레셋이라는 나라가 아주 그 역사상에, 지도상에 사라질 정도로 지지멸멸하게 되게 됐습니다. 두 가지 이유에서 블레셋과의 전투를 벌인 겁니다. 숙적을 제거하고, 이것은 이스라엘의 자존감을 세우는데 엄청난 도움이 됐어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명실공히 경제 대국이죠.
경제 대국인 것이 거기다가 더 그 프라이드를 느끼게 하는 것이 뭡니까? 많은 부분에 일본을 제쳤다는 거예요. 코끼리 밥통, TV, 이 가전제품은 또 자동차 이런 것은 뭐 절대적인 것이었잖아요. 일본 메이커가. 어느 순간에 우리나라가 우위를 점유하고 있어요. 오래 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GDP도 일본을 우리가 따라잡았다 그래요. 그러니까는 다른 나라보다 앞선 거에 대해서는 별로 얘기를 하지 않아요. 스포츠 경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나라와 싸워 이기면 아, 이겼나 보다. 다른 나라를 제쳤다. 아, 제쳤나 보다. 그런데 일본은 좀 달라요. 우리나라와 앙숙관계가 있어서 그래요. 이 숙적이죠. 바로 블레셋이 이스라엘에게는 그런 관계입니다. 그래서 그 나라를 물리쳤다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과 백성에게는 아주 자존감을 회복시키는데 큰 역할을 한 거예요. 아, 정말 우리가 대단한 민족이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이제 하나님의 때가 됐구나. 이렇게 여기는데 가장 좋은 것이 뭐냐? 그것이 블레셋과의 전투를 대승으로 거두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경을 넓히는 거예요. 이제 다윗의 나라가 지경을 넓히는 거예요. 그것도 만만한 국가와 전투를 벌인 것이 아니라 당시 최고의 강대국이라고 말할 수 있는 블레셋과의 전투를 이김으로 이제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명실공히 그러한 국가가 되었음을 선포하는 그리고 알리는 그런 중요한 전쟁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왜 하나님이 사울을 초대 왕으로 세웠는데 오래 가지 못하게 하고 다윗의 왕조로 바꾸게 되었는지, 그리고 다윗의 왕조에는 하나님이 정말 복주지 못해서 안달이 났는지, 우리가 여러분 그걸 잘 알고 우리가 인생에 제일 고려해야 될, 염두에 둬야 될 게 뭐냐? 신앙이라는 거예요. 열심히 사십시오. 그리고 성공하려고 노력하십시오. 그러나 그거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예수도 잘 믿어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노력하는 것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돼요. 잘 나가더라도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십리도 못 가서 발병이 나요. 여러분, 한동안 우리나라의 그 산업화 그 역군들이 지금 오늘날에 뭐 50대, 60대잖아요. 뭐 70대까지. 그분들이 한동안 정말 열심히 살았어요. 근데 그 열매를 따먹을 그 나이가 되자 덜컥 병이 걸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사회 이슈화된 적도 많아요. 바로 그런 겁니다. 열심히 산다고 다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돼요. 여러분, 다윗의 축복을 누려야 됩니다. 다윗은 제일 먼저 하나님을 생각했던 거예요. 다윗이 왕이 되자 법궤를 옮기려고 했고, 다윗이 왕이 되자 하나님의 전을 지어드리려고 했고, 다윗이 왕이 되자 공의와 정의로 백성을 통치하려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했더니 영원히 잘 되는 일에 힘썼더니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게 하나님이 복을 주신 것입니다. 아무쪼록 여러분 다시 한번 오늘 하루 예수도 잘 믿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고자 마음에 큰 도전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열심히 또는 성공하려고 생각하지 노력하지 않는 사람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별 볼 일 없이 살아가는 사람도 과거 어느 때는 한번 열심히 살아보려고 노력했던 사람들일 것입니다. 이렇듯 열심히 살려고 노력했지만 잘 안 되는 것이 인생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웬 은혜인지 웬 사랑인지 우리도 그들 중에 한 명이 돼야 될 운명의 사람들인데 웬 은혜인지 웬 사랑인지 이 비밀을, 이 은혜를 하나님 허락하여 주셔서 영원히 잘 되는 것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게 된다는 이 진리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남다른 것이 있었다면 DNA가 남다른 것이 아니라 그가 특별히 지능이 높고 능력이 많아서가 아니라 다른 여타 왕들과 다른 점이 있었다라면 하나님에 대해서 특심을 가진 점인 줄로 믿습니다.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그리고 영원히 잘 되는 일에 우리도 다윗처럼 열정을 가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 듣고 오늘 이 새벽 예배를 통하여 예수 더 잘 믿는 우리의 신앙이 더욱 단단해져가고 성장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